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요, 그 다단에 대해서 한번 수업해 보겠습니다. 자, 이 다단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문서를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종이를 두 개로 나누어 놓고 작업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신문 같은 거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거. 그래서 제목을 놓고 나누어 주고요. 아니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종이 한 장에다가 각각 다른 다단을 나누어서 작업해 놓은 것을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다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은 꽤 까다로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오늘은요, 다단 편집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요, 우리 간단하게 워밍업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단은요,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가시면 되냐면요, 쪽 있죠. 쪽에 있는 이 쪽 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단 나누기, 다단 설정 나누기가 나와요. 단에서. 그래서 두 개로 나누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누어지고요. 네, 세 개로 나누어지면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집니다. 이거를 어디를 보고 알 수 있냐면요, 이 화면 위쪽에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즉 눈금선이 한번 보시겠어요? 이 눈금선으로 지정을 하셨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글씨가 써지는 공간이에요. 그 다음 이 부분이 있죠. 요거는 이제 단 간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너무 허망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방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안 들어가요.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쪽에 역삼각형 누르셔서 다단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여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써주는 단 나누기는요, 하나짜리입니다. 그리고 요건 단이 몇 개로 나누어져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이 부분은 몇 개로 나누어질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로 나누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더 나누고 싶으시면요, 이 부분에서 단 개수를 이런 식으로 숫자를 늘려가면서 하셔도 돼요. 이게 얼마까지 될까요? 16개가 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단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세 개로 나누어졌어요. 세 개로 나누어 주고요. 자, 구분선은 지금 현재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분선을 넣죠. 그럼 이렇게 선이 나와요. 자, 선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선을 나눠주고요. 굵기, 기본적인 모든 선의 굵기의 기본 방향은 0.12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고 색깔 나와 있고요. 자, 단에서요, 너비 있죠. 너비는 54.0이에요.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54.0이고요. 간격은 단과 단 사이의 간격이 4mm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숫자를 적게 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문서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늘어나는데 요거는 간격은 기왕이면은 여기서 지워주는 대로 그냥 주어지는 대로 하는 것이 문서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 너비 동일하게, 요 너비가 동일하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가끔 어떤 것도 해주시냐면요, 이렇게도 해줘요. 즉 왼쪽 간격은 좁게 오른쪽은 넓게 반대로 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배분 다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이제 일반 다단에 놓고 써주는 편이죠. 자, 그래서 세 개로 간격 나누어져 있고요. 단 너비 동일하게 하시게 되면은요, 어떻게 돼요? 이 간격이 더 동일하다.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과 세 번째 단의 간격을 어떻게 주고 싶어요? 각자 정해주고 싶어요. 그럼 요거 해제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단을 세 개로 나누어 놨기 때문에 어떤가요? 다 열리죠. 그래서 첫 번째 단은 단의 간격을 어때요? 줄여주시는 거야. 이렇게. 네, 20으로 줄여주시고요. 두 번째 단은요, 늘려주시고요. 세 번째 단은 다시 또 줄여주시고, 저 화면상에 보이시죠? 요런 식의 단의 간격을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놓고 쓰시면 돼요. 자, 적용 범위는 문서 전체예요. 즉 종이 한 장을 다 뭘로 해준다? 요 모양으로 해준다라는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나누어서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넘어가죠. 요것도 다 어떻게 해요? 단을 이렇게 나눠준다는 소리죠. 그래서 사실은요, 이렇게 안 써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큰일 나요. 네. 자, 단 너비 동일하게 들어갈게요. 다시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셔서 제가 한번 문서 전체로 들어가서 설정하고 눌러서 나가볼게요. 자, 그러면요, 단이 이렇게 세 개가 나누어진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위에 눈금자 보이시고요. 눈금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써주는 거죠. 그래서 네, 대한민국은 코로나를 이길 수 있어요 라고 써졌어요. 제가 요즘 너무 심각하죠. 자, 그래서 어때요? 쓰게 되니까 아래쪽으로 다 단이 생기죠. 그래서 엔터를 치게 되면은요, 요 단의 구분선은 자동으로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다 쓰고 다음 장으로 어때요? 엔터를 쳐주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쭉쭉쭉쭉 써주는 기능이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페이지가 넘어간다. 컨트롤 J가 여러분들 페이지 나누기예요. 제가 그래서 컨트롤 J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시면 어때요? 페이지가 나눠서 두 번째 장도 어때요? 단이 나눠진 거 확인되셨죠? 여기는 왜 이렇게 됐냐면요, 글씨를 안 써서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 나눈 걸 해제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들어가셔서 다시 이쪽에서 다단 설정 들어가셔서 하나로 바꾸시면 돼요. 문서 전체로 해놓죠. 그러면요, 다 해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절대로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요, 문서 전체로 놓지 않아요. 다단을 나눠줄 때는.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쓰게 되냐면요. 자, 볼게요. 요런 방법을 쓰게 됩니다. 새 다단으로라는 방법을 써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런 문서를 작업을 할 때 아니면요, 이렇게 다단을 작업하는 방법들을 저와 함께 오늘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문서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어떻게 해줄 거냐면요. 범국민 독서 캠페인 해가지고서 요 글씨를 위에 제목을 써줄 거예요. 그런데 범국민 독서 캠페인을 써주고 엔터를 칩니다. 엔터를 쳐주고 이제 여기서부터 다단을 나눠줄 거예요. 근데 다단 나누기 전에 요 글씨를 제가 블럭을 잡아서, 자, 요 글씨체가 뭘까요? MD 솔체네요. 요거 서식 복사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모양 복사해서 글자 모양만 복사하고요. 네. 블럭을 잡고 Alt C 눌러서 됐어요. 이렇게 해주고 가운데 정렬을 해줍니다. 예, 하시고 여기서부터 다단을 나눠요. 예, 제가요, 보세요. 글씨를 쓰고 엔터키를 친 다음에 글자 모양을 바꿨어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요, 범국민 독서 캠페인이라고 쓰죠. 이렇게 캠페인이라고 써주고 이 상태에서 블럭을 잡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글씨체를 바꿔주고 글씨 크기를 늘려줍니다. 이렇게 늘려주시고 가운데 정렬을 해요. 이렇게 하시고 엔터키를 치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위에서 작업했던, 즉 바꿔줬던 요것들을요, 그대로 얘네들이 복사해서 끌고 내려와요. 그럼 여러분들 문서 작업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죠? 다 처음 상태로 돌리셔야 됩니다. 자, 글자 크기도 바꿔놓고요. 왼쪽, 양쪽 정렬. 예, 이렇게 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수업을 할 때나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예, 글씨를 쓰고 엔터키를 쳐요. 그런 다음에 블럭을 잡아서 바꾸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고요. 어디로 들어가세요? 다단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쪽에서 다단 설정을 들어가시면 돼요. 자, 쪽을 누르시고요. 다단 설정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단을 여기 두 개죠. 두 개로 나누어 줄 거예요. 그래서 두 개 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그냥 수업이니까 제가 단을 넣을게요. 자, 두 개짜리로 넣겠습니다. 자, 색깔도 넣어 보겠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넣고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 기본적으로 여기 문서 전체로 되어 있어요. 근데 문서 전체로 해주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하시고 설정 부분 눌러주죠. 자, 그러면요. 자, 보세요. 지금 이제 위에 거 요거는 이제 할 수 없고요. 요것만 한번 볼게요. 어때요? 범국민 독서 캠페인은 문서의 제목입니다. 이런 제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문서의 정 가운데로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어때요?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문서 전체로 해놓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자, 그래서 저랑 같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꼭 중요한 게요, 문서 전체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뭐다? 새 다단이다. 이걸 여러분들 반드시 외워놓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 자리에 갖다 놓으시고요. 자, 쪽에서 다단 설정 들어갑니다. 하셔서요. 다시 두 개로요. 자, 구분선이요. 자, 이중선 넣고요. 네, 아까처럼요. 네, 색깔 보라색으로 넣을게요. 그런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뭘로 한다? 새 다단으로 해주는 겁니다. 새 다단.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요, 지금 현재 커서가 제가 여기다 놓고 들어왔죠. 네, 여기서부터 다단이 나눠주기 시작해요. 그래서 설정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 어때요? 다단 나눠준 거 보이시죠? 자, 제가 그래서 글자 크기 눌러주고요. 요거를 돋움체로 바꿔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이 상태에서 잠깐 써볼게요. 대한, 네, 출판문화협회 쓰시고 콤마 찍고요. 쓰시면 어때요? 얘가 다음 줄로 내려가면서 요게 생기죠. 그쵸? 이 다단 부분이 요런 식으로 길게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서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이 글씨를 쓰면 쓸수록 아래쪽으로 요런, 이 다단의 선들이 보이는 것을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주시면 돼요? 이제 쭉 쓰시면 돼요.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쓰시는 거예요. 발간했다까지. 그래서요. 자, 만약에 이거 제가 이거 쓰기 시작하면 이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썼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인프라까지 썼죠. 자, 보겠습니다. 인프라까지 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넣고요. 이렇게 해서 썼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게 되면은요, 여기까지 작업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은요, 또한 농어촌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죠? 다음 줄로 넘어가서 써주는 기능이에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엔터키를 쳐가지고서 넘어갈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엔터키를 쳐서 여러분들이 넘어가게 되면은요, 이런 문서는 작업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썼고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게 3번이에요.
원하는 문장부터 단을 어디로 넘겨요? 두 번째로 여기로 넘겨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두 번째 단으로 나눌 경우에는요. 뭘 누른다? 컨트롤 쉬프트 엔터. 여기 있는 컨트롤 키는요, 왼쪽에 있는 컨트롤 키고요. 쉬프트 키는 그 위에 있는 쉬프트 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엄지와 검지로 어떻게 줍니까? 컨트롤 키와 쉬프트 키를 누릅니다. 커서 여기 있어야 돼요. 컨트롤 키와 쉬프트 키를 누르고 엔터 키를 딱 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딱 넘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띄우고 또한 농어촌 내 군부대 도서관 만들기와 책 보내기 사업을 해가지고서 여러분들 쭉 써 주시면은 됩니다. 요게 이제 여러분들 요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때요? 문서가 요렇게만 작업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 부분들 요렇게 작업한 거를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사단 법인까지 썼죠. 예. 아, 제가 이 부분 복사를 안 했었나 봐요. C 누르고, 네, 어쩐지 조금, 예, 줄어들었다 했어요. 여기까지 쓰고요. 눌러서, 아이고, 요 문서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네. 여기로 넘어오셔가지고서 여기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어때요? 문서가 이렇게 돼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와 똑같은 문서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넘어오실 때 뭐 누른다? 컨트롤 쉬프트 엔터를 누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쪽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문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위에 쪽에다가 요 그림 같은 경우는요. 입력해서 물어봐요. 저한테 그리기 마당 들어가시면 돼요. 이쪽에 굉장히 예쁜 그림들이 나와요. 그래서 꼭 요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전통의 전래동화 있죠. 전래동화에서 흥부와 놀부 있어요. 선택하고 넣기 누르시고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요게 이렇게 그림이 얘가 문서의 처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는 그 위에 쪽 여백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문서를 뽑았을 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백죽을 살리고 싶으시면은 범자 앞에 갖다 놓으시고 엔터 내려가죠. 그럼 위에 쪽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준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해보시고요. 자, 이제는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요 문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판소리에 대하여. 판소리에 대해 두 개 나눠주고 하나로 만들어주고요. 여기서도 두 개 나눠주고 다시 하나 만들어서 글상자 해주고 두 개 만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부분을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위에 쪽고 좀 날릴게요.
자, 만들어졌죠. 이렇게 하고요. 하나로 잡힌 거 확인됐습니다. 자, 하시고 여기서 두 쪽 보기 하시면 이렇게 나누어져요. 예, 두 쪽 보기 하시면은. 그래서 두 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판소리에 대하여라고 써져 있죠. 자, 그러면요, 제가요, 엔터키 치고 판소리에 대하여라고 씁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줘요. 엔터를 쳐주신 다음에 요거를 블럭을 잡으셔서 바꿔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헤드라인 M에 글자 크기 조금 더 제목이니까 크게 해주시고요. 가운데 정렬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글자 모양 들어가서 장평 120을 좀 넣어줄게요. 그럼 좀 늘어나겠죠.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시고 자, 내가 다단을 어디부터 나눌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 자리부터 나눌 거죠. 예. 자, 요거는 요거 반대로 이중선 안 넣을게요. 왜냐면 아까 저랑 같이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중선을 안 넣어볼게요. 자, 지금 위에 쪽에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됐죠. 네, 요 상태에서요. 자, 쪽에 역삼각형 누르셔서 다단 설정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 개예요. 그쵸? 두 개 나눠주고 무슨 선? 이중선입니다. 이중선에요. 구분선 뺄게요. 이렇게 나와 있죠? 자, 하고 단너비 동일하게 해주시고 반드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새 다단으로입니다. 새 다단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설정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위에 쪽에 나눠준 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 부분은 하얗죠. 여기 약간 하늘색 계열이고요. 여기 두 번째 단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줘요, 여러분들? 판소리라는 명칭은 판소리가 생길 때부터 붙여진 이름은 아니었다죠. 자, 글자 크기가 요게 작아가지고 여러분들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글자 크기를 조금 더 늘려볼까요? 제가 14. 네. 쓰시고, 자, 판소리라는 이름이라고 썼죠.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자, 판자 앞에 클릭을 하시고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서식에서 문단 첫 글자 장식 들어가시는 거예요. 두 개죠. 그래서 두 개짜리 지정을 하시고요. 자, 글씨체는 돋움으로 바꿔줄게요. 하시고 면색이 선 없어요. 면색이 뭐냐면 파랑이에요. 하시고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판만 블럭을 잡으시고 여기서 글자 색깔, 자, 글자 색깔 하얀색 지정해 주시고 진하게까지 넣을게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 글자 크기를 괜히 크게 해줬어요. <laughs> 줄일게요. 13포인트. 더 줄일까요? 네, 12포인트까지. 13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서 줄간격은 똑같네요. 자, 이름이 널리 쓰이기 이전에는, 이거 다 쓰면 큰일 나겠죠? <laughs> 하셔서 네, 이렇게 블럭을 잡아서 여기다 놓을게요. 컨트롤 V 누르시면 이렇게 연결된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썼어요. 자, 그 다음에요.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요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거 넘어갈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컨트롤 왼쪽에 있는 커서 여기 책이다 해서 끝났어요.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럼 어때요? 오른쪽으로 넘어간 거 확인하셨죠? 그러니까 판소리라는 명칭은 여기서부터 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보다부터 여기까지 썼어요. 그쵸? 그럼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얘는 제목이, 얘는 어때요? 글상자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다단이 다시 나눠졌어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엔터를 쳐버리게 되면요. 어떻게 돼요? 이 다단이 왼쪽, 이 오늘은 이쪽에서 글씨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옵니다. 절대로 첫째 단으로 안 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이 부분에서요. 다단을 풀으셔서 이 부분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났죠. 네, 엔터 쳤어요. 자, 끝낼 거예요. 다단 풀으러 갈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되냐면 똑같습니다. 쪼개서요. 역삼각형 누르셔서 다단 설정 들어갑니다. 자, 다단에서요. 하나예요. 주의하실 것은요. 이 상태에서 반드시 뭘로 한다? 새 다단으로. 만약에 세 쪽이나 문서 전체로 이렇게 해버리죠. 그러면요. 어때요? 다단이 확 다 풀려버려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주세요? 자, 제가 실행 취소, 컨트롤 Z 실행 취소 눌렀어요. 자, 쪼개서 다단 설정 누르셔서요. 두 개를 뭘로 바꾼다? 하나로 바꿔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새 다단으로입니다. 새 다단으로 설정을, 새 다단으로 해주시고 설정 누르세요. 자, 그럼 풀렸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위에 쪽에 하나로 바뀌었어요. 자, 이 첫 번째 다단, 판소리라는 첫 번째 다단에 갖다 놓으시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쵸? 두 번째 다단이에요. 마우스 클릭하고 다단 풀렸죠. 즉 다단이 눈금선이 다 풀려 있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좀 엔터를 쳐주시고요. 글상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입력해서요.
자, 글상자 눌러서 저랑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려놓고서 마음을 알아주는 단한 사람이라고 썼어요. 하시고 더블 클릭해서요. 자, 선에서 이중선입니다. 둥근 모양이에요. 해주시고 설정 눌렀어요. 그럼 만들어졌죠. 요거는요, 글씨체가 뭐냐면요, 필기의 18포인트예요. 자, 제가 블럭을 잡고요. 자, 여기서 피읍, 필기겠죠. 자, 여기 있어요. 필기에 18포인트까지 늘려주겠습니다. 하시고 가운데 정렬이에요. 그리고 요거는요, 문서의 가운데 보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 하는 것보다는요, 얘를 아까 더블 클릭했을 때 선 들어오기 전에 기본에서 글자처럼 취급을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 글상자 자체를 가운데로 보내기가 쉬워요. 그리고 설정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들어오죠. 그럼 여기 글상자 옆에 화살표 표시가 보일 거예요. 여기 엔터키 부호가 왼쪽 버튼 클릭을 하시고 가운데 정렬하시면 글상자 자체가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엔터 쳐주는 거예요. 가운데로 들어오죠. 어떻게 해요? 양쪽 혼합입니다. 혼합을 누르시면 왼쪽으로 딱 들어와요. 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엔터 누르겠습니다. 자, 엔터 누르게 되면 이제는 나오죠. 자, 여기서부터 뭐 할 거예요? 다시 다단 작업해 줄 거예요. 요거 두 개로 써주실 겁니다. 요렇게 지정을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요. 나눌 부분에 갖다 놓고 쪼개서 다단 설정입니다. 자, 커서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어요. 네, 두 개요. 자, 뭐죠? 점선, 이중선입니다. 자, 구분선 넣기인데 파선 들어갈게요. 이 선 너무 여기 요 점선은 너무 얇아요. 그래서 저는 이중선, 파선을 넣습니다. 여기에다가 굵기 조금 진하게, 예, 해주시고 색깔은 그냥 들어갈게요. 하시고 반드시 뭐예요? 새 다단으로 얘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그리고 설정 눌러주시면요. 너무 굵었어요. <laughs> 자, 0.4 넣었더니 너무 굵었네요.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에다가요. 자, 필기예요. 하시고, 자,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문득 헤즐넛 커피를 한 잔 마시며라고 쓰고 엔터를 쳤어요. 요거는 보셨을 때 엔터키 부호가 다 보이시죠? 닫혀있던 가슴을 열고 조금 글자 크기를 조금 줄이고요. 예, 줄일게요. 줄이고 좀 진하게 할게요. 잘 안 보이시죠? 예, 이게 필기체로 썼더니 감춰온 말을 자, 조금, 예, 이게 진하게까지는 어떠니 또 그러네. 이게 뭘로 썼을까요? 진하게 안 넣었어요. 10포인트 썼구나. 네, 10포인트 썼네요. 10포인트 진하게 뺄게요. 하시고, 자, O자 같은 경우는 문단 첫 글자 장식이죠. 예, 이렇게 써놓고서 문단 첫 글자 장식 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O자 앞에 클릭하시고 서식에 가셔서 문단 첫 글자 장식 하시고요. 두 줄이에요. 얘는요, 뭐예요? 필기입니다. 자, 더 아래쪽에 있죠. 필기고요. 자, 색깔 노란색 지정해 줬어요. 설정하시면 이렇게 하시죠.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치고 외로 어떤 들어가겠죠. 이거 다 쓰면 어렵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블럭을 잡으셔서, 자, 제가 여기서부터 쓸게요. 하시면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이 선을 어디로 넘겨요? 옆으로 넘기시는 거죠. 어떻게 됐죠? 이제 아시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쓰고 컨트롤 쉬프트 엔터 치시면 옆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 엔터. 굳이 얘는 다 이렇게 엔터를 쳐서 써준 거예요. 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요. 잘 보시면요, 이게 헤즐넛 해가지고서 요거 위에 쪽에 저 뭐가 있냐면은 강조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저도 한번 넣어볼게요. 블럭을 잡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어떻게 해줘요? 글자 모양에 들어가셔서, 네, 확장해 가셔서 강조점이에요. 점 설정하시면 이렇게 해즐넛이라고 나와요. 그 다음 오른쪽에 보시면 해즐넛, 여기도 이렇게 바뀌어진 게 바뀌어져야 되죠. 여기 왜 바뀌었을까요? 바뀌면 안 되는데, 아, 제가 복사를 해왔군요. 그래서 그렇군요. 이제 이런 거 다시 바꾸실 때는 여기 해즐넛 가운데 글씨 클릭하고 Alt C 눌러서 글자 모양이죠. 복사 누르고 원하는데 여기 해즐넛 있으니까 다른 데다가 만약에 마음을 블럭 잡고 Alt C 글머리 부양. 자, 마음을 블럭 잡고 Alt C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떻게 해요? 들어옵니다. 강조점이 들어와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다단 같은 경우는 조금 저희도 수업을 잘 따라오시는 분들도 자꾸 이 부분에서, 예, 다단을 해체하는 부분에서 그리고 다시 들어가는 부분에서 헷갈려 하셨어요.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 있으시면 혹시 제 거 수업을 들으시고 나셔서 완벽하게 제대로 아주 단비 내리듯이 해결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수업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